1965년 부산항. 그곳은 희망과 절망, 그리고 거대한 눈물이 뒤섞인 바다였습니다. 수천 명의 장병이 거대한 파병선 LST에 오르고 부두에는 그들을 배웅하러 온 가족들이 구름처럼 몰려들었습니다. 군악대는 진군하라며 힘찬 행진곡을 연주했지만 배에 오른 청년들의 귀에는 그 소리가 들리지 않았습니다. 오직 한 사람, 저 수많은 인파 속에서 나를 바라보고 있을 어머니의 얼굴만을 찾기 위해 눈을 부라릴 뿐이었지요. 동식은 갑판 위 난간을 꼭 붙잡았습니다. 배 위에서 내려다본 부두는 오색 테이프와 태극기로 가득했습니다. 장병들과 가족들을 이어주던 그 가느다란 종이띠들. 배가 서서히 움직이기 시작하자 팽팽하게 당겨지던 그 종이띠들이 하나둘 툭 툭 끊어지기 시작했습니다. 그것은 단순한 종이의 끊어짐이 아니었습니다. 내 나라, 내 가족, 내 어머니와의 마지막 연결고리가 끊어지는 소리였습니다. 동식아 살아서 돌아와야 한다. 누군가의 외침인지 모를 절규가 바닷바람에 흩어집니다. 동식은 목이 터져라 어머니를 불렀지만 거대한 뱃고동 소리에 묻혀 제 목소리조차 들리지 않았습니다. 멀어지는 오륙도를 바라보며 청년들은 생각했습니다. 내가 저 땅을 다시 밟을 수 있을까? 살아서 돌아와 다시 이 바다를 볼 수 있을까? 노래 가사 속 의젓하게 훈장 달고 돌아오는 모습은 아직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그저 기적 같은 소망일 뿐이었습니다. 배가 수평선을 넘어가고 부산의 산등성이가 가물가물해질 때쯤 동식은 가슴 포켓 속 어머니의 사진을 가만히 어루만졌습니다. 이제부터는 진짜 전쟁입니다. 죽음이 기다리는 낯선 땅으로 향하는 청년의 눈에는 조국을 향한 마지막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. 4부에 이어서 5부 정글의 낮과 밤이 이어집니다. 기대해 주세요.